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 오분역입니다. 안동 와룡지역에 어, 양파밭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양파밭에 어, 양파가 어, 무름병 없이 잘 자라 있습니다. 어, 이 말은 어, 이식값을 잘 맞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현재 에, 이 양파가 봄 어, 잠 깨우기 비료를 먹고 지금 왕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황금알농법 한다면 어, 엽면시비로 골드그린 골드 칼라를 쓴다면 더 좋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물 오백에 에, 골드그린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삼 킬로그램 이렇게 어, 두 번에 살포하고 칼라를 한번 쓰면 좋다. 그리고 꽃대가 올물 마늘 양파 어, 추대가 올 무렵부터는 간간히 그때는 골드 칼라만 사용하면 된다. 설탕을 써서 어, 그렇게 어, 말씀드렸습니다. 양파는 어, 질병이 없는 작물이라 비료 이 식감만 맞추면 병이 안 생깁니다. 비료가 부족하면 양파는 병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양파에 충분한 비료 줘야만이 병이 없다. 그리고, 그리고 여백이 타고 내려서 무름병이 생긴다. 이 식값이 낮으면 무름병이 생깁니다. 이 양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에 양파는 어, 표면 이씨가 어, 수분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이씨가 이 점 오삼, 온도 십사 도 나옵니다. 그럼 바닥층에 한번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바닥에는 수분 이십칠 점 칠 퍼센트 이씨가 일 점 육구, 온도 십이 도 오 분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이 양파는, 어, 무름병으로 죽은 게 안 보인다. 어, 그 말은, 어, 가을에 이씨값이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는 거죠. 비료가 부족하면 녹아버리고 없습니다. 간간히. 그래서 여기는 심을 때 죽은 거 외에는, 어, 무름병으로 죽은 건 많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놈은, 어, 일부, 어, 무름병 같이 하나 죽은 것도 있는데, 에, 그다지 요 놈도, 어, 요 놈도 죽은 겁니다. 그런데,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무름병이다 아니다는 확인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어, 그런데, 에, 양파가 봄이 잠이 깼을 무렵에 겨울에 이 시값이 일 점 오 이상, 어, 넘어가지 않으면 무름병이 있더라는 거예요. 영 점 오, 육, 칠, 어, 영 점 육 이하는, 어, 양파가 무름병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어, 추비를 계속 주고, 어, 엽면시비 충분히 한다면, 어, 양파는, 어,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래서 봄 들어서 우리는 양파에 엽면시비도 충분히 해주고, 어, 그리고, 어, 비료도 추비를 계속 요소를 줘야 되는데, 어, 양파 캐기 전에 우리가, 어, 추비를, 어, 엔케이를 줘버리면 우리는 양파가 공기에 에, 가리 가다가 일어나서 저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양파나 마늘 추비는 우리가 마지막 추비는 꼭 요소만 줘야 되고, 어, 그 전에 또한 요소만 주고 키워도 됩니다. 그런데 식물의 밥은 질소, 반찬은 인산가리, 칼슘, 마그네슘. 반찬이 부족해서 잘 안 되는 농사들은 잘 없더라는 거죠. 그 밭작물을 몇 년간 우리가 계속 해왔기 때문에 에, 반찬이 부족한 경우는 잘 없습니다. 토양 분석해 보면 충분히 다 있다. 그걸 일환으로서 우리가 어, 밭 흙골에 청태가 끼면 인산가리 이런 게 충분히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토양 분석하는 게 일 차고, 안 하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 밭작물에 추비는 요소만 줘도 충분히 잘 된다. 어, 그 기본으로 아시면 좋다. 그리고 엽면 시비는 황금알농법 골드그린 골드 칼라 자주 주면 좋다. 그 비료 요소를 추비를 어, 자주 주면 어, 키가 적게 그 절간이 짧아집니다. 잎은 또 굵어지고 두꺼워지고. 근데 우리는 어, 이런 작물들이 고추라든지 키가 크면 비료를 많이 줬다 그러는데 비료를 적게 줘서 키가 큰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추 재배, 양파 재배, 마늘 재배 이런 각종 작물들이 에, 웃자람이 일어나는 것은 비료가 부족했을 때만이 웃자람이 일어납니다. 비료를 충분히 이씨값 줬을 때는 장애가 없다. 그래서 봄에 지금 현재라면 어, 이씨값이 어, 이 점대에서 한 삼 점 오 내외, 그리고 앞으로 봄이 되면 이씨값 더 낮춰주면 좋다. 사월 십오일 기점으로 인해서 이씨값이 이 점 오가 노지에서 기준입니다. 맥시멈이다. 지금은 어, 삼월 이십일이니까 이씨값 더 높아도 훨씬 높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너무 비료를 한꺼번에 많이 주면 어, 해가 되기도 한다. 백 평당 어, 비가 충분히 올 때는 이십 킬로그램도 괜찮으나, 그리고 백 평당 십 킬로그램 줬을 때는 비가 적당히 와도 괜찮은데 너무 백 평에 이십 킬로그램 줬을 때는 비가 충분히 와야 됩니다. 그러면 쿨러로 물을 주든지 해야 된다. 그래서 어, 지상부에서 어, 골드그린이나 골드 칼라를 물 오백에 일 점 오 리터 희석해서 설탕 삼 킬로그램 살포해주면 잎이 두꺼워서 어, 뿌리가 해서 영양이 많이 내려가서 뿌리가 많이 발달하기 때문에 에, 대사작용을 잘해서 어, 더 다수확하는 어, 생산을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동 지역에서 어, 양파밭에서 어, 봄 잠깨우기 비료와 어, 엽면 시비에 대해서 어, 비료 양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현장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